여기 이해되니? 요 부분부터였어. 아까 다시. When 뭐뭐 할 때, 우리가 look at them, 그 사진들을 바라볼 때에, 신중하게 바라볼 때 그 사진들은 are often surprising, 놀라웠다, 놀랍다. 왜냐하면 그 사진들이 don't interpret confusing details but not A but B라 그랬지. A가 아니라 B인이라고 해서 그 혼란스럽게 하는 세부 사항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그것들을, 그것들이라는 건 이 혼란스러운 세부 사항을 말하는 거. 이것들을 우리에게 기계적인 무관심을 가지고 제공해주기 때문이라고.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마지막 문장 이제 할 거야. And because of their flatness. 그리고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 of가 전치사구니까 뒤에 뭐 나온다고? 뒤에 목적어 자리에 주어 동사 안 나와. 명사 구 나오는 거야. 동명사가 나와도 되는 거고. 됐니? 자, 그래서 그들의 평면성 때문에, 사진의 평면성을 얘기하는 거야. 입체가 아니잖아, 얘네는. 그래서 그 사진들은 종종 포함합니다. Areas. 그 다음 that appear as unrecognizable colors and shapes. Areas라고 하면 영역을 얘기하는 건데 목적어야, 이거. 자, 어떤 영역이냐? that 주관대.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As, appear as 뭐뭐 어, 뭐뭐하게 보이다 라고 하면 되겠네. 자, 그럼 unrecognizable colors 했으니까 알아보기 쉬운 거야? 어려운 거야? Un 붙였으니까 부정어로 알아보기 어려운 색깔과 모양들로 보이는, appear가 뭐뭐하게 보이다라 그랬어. 그러한 영역들을 종종 포함한다고, 사진이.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약하면 밑줄 봐봐. 자, our visual perception. 우리의 시각적인 인식은 is shaped 수동태, 형성된다 라고 해야겠지. 자, by an established hierarchy. 어디에 형성이 된다고? 뭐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고? 이미 확립된 위계 질서에 의해서. 이게 아까 위계라 그랬잖아. 이미 확립된 위계에 의해서 형성이 되고 based on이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에 기반을 둔. Functional relationships, 뭐에 기반을 둔?
기능적인 관계에 기반을 둔 확립된 위계에 의해서 우리의 시각적인 인식이 형성되고요. 컴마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 쓰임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자, 이거는 컴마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쓰임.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그리고 그것은 방해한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적합할 거야. 뭘 방해하냐 하면 우리의 능력을 방해한다고. 아까 앞에 있었잖아. 우리의 능력을 방해한다. To see objects as they truly are. As는 뭐뭐대로. 그것들이 진정으로 존재하는 대로. 비동사가 이게 존재하다라고 적어놔. 그 물, 물건들이, 물체들이, 사물들이 사물들이 진정으로 존재하는 대로 그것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능력을 방해한다고. 자, unlike는 뭐뭐와 다르게 라는 뜻이지. 그 어떤 관점을 갖고 있어? 아까 카메라는 of a camera라고 했으니까 카메라의 무슨 관점? 객관적인 관점이었지. 이해되니? 그래서 interrupt라던가 disturb 같은 게 나오면 되고요. 그 다음 객관적인이라는 표현으로 objective 쓰면 되겠다. 답 삼 번이네. 여기까지 됐어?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